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 15일입니다. 지난 며칠 사이에도 또 엄청난 사건이 많이 나서 역사가 이제 뒤바뀌고 있습니다. It's time of the paradigm shift. 지금 지난 1945년서부터 지탱해왔던 역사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confrontation을 이제 한마디로 말씀드리냐면 뭐냐면은 globalism과 그 다음에 sovereignty 예, 충돌이다. 저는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예, 트럼프가 이제는 준비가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어디서 알 수 있을까요? 어제 3월 14일 날 지금 현재 법무부를 들어갔습니다. 이 법무부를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죠. 이제 법무부에 누가 관련돼 있냐? CIA, FBI서부터 모든 정보기관 플러스 법관들, 사법계가 다 관련돼 있죠. 이제 거기 들어가서 트럼프는 이제 여러 가지 domestic 이야기, foreign 이야기 이제 두 가지를 꺼내는데 간략해서 여러분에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domestically는 지금 미국은 가장 명망 있었던 Department of Justice 법무부가 많이 명예가 실추되었다. 그 이유는 이제는 CIA, FBI, 법무부를 비롯해서 법을 이용해서 시민들을 압박하고 이제 많은 예를 들어서 이제 스파이 감시를 한다는 거. 그래서 자기가 행정명령을 내려서 2025년 1월 20일 취임하자마자 행정명령을 내려서 그것을 완벽하게 봉쇄를 해줬다. 그래서 결국에 뭐냐면 트럼프는 국내에 잠입한 우리 그 미국 시민의 자유를 침해하는 세력으로부터 언론의 자유를 보호하고 있다. 이제 요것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자기가 이제 받은 피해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나의 언론의 자유, 그 다음에 이제는 가짜 언론에 대해서 아주 아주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지금 기존에 있는 mainstream media, 뭐 ABC, CBS, CNBC, 그다음에 워싱턴 포스트, 뉴욕 타임스 전부 공격했어요. 그들이 법무부랑 합작해서 새로운 스토리를 만들어내면서 도무지 이길 수 없는 그것을 political한 공격을 했다는 것이 이제 결론이죠. 그 말은 뭐냐면 사실은 선거에 개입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국민들이 자유롭게 선거를 해서 대통령을 뽑을 수 없게끔 자기가 대통령 출마하는데 엄청난 저지가 있었다는 것을 트럼프가 이제 어제 폭로했습니다. 근데 폭로할 때 사람 이름 플러스 몇 가지 중요한 걸 했어요. 하나는 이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바이든의 죽음의 랩탑, 굉장히 중요하죠. 이게 바이든이 갖고 온 건데 이 랩탑이 누구 거냐? 누가 만들었냐? 러시아가 만들었다. 그래서 51명이 사인해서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정치적으로 공격 플러스 특검도 받고 플러스 이제는 탄핵의 위험도 처하고 20년 선거에 대단한 그 지장을 주었죠. 그래서 당장 이 51명 그리고 자기를 끝까지 감옥에 집어넣기 위해서 노력했던 관계된 변호사들 전부 다 뭐죠? 그리고 그 정보에 관련된 사람들 전부 다 그 비밀 정보를 액세스할 수 있는 것을 이제는 특권을 없애버렸습니다. 또한 그가 얘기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이렇게 집요하게 정치적인 핍박을 하는 것이 다시는 미국에서 일어나지 않게 해서는 우리는 깊숙이 들어가서 조사를 해야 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것은 발표가 아니죠. 뭡니까? 선포입니다. 선포는 무엇입니까? 지금 이제 트럼프가 inauguration 된 다음에 1월 20일 이후에 뭐를 했습니까? 자기가 그동안 60년 동안 숨겨져 하는 X-file, 예를 들어서 존 F 케네디 암살, RFK 암살, 그 다음에 우리 마틴 루터 킹 목사님 암살 사건에 대해서 자기가 그것을 펼쳐내겠다. 하지만 아직까지 지금 현재 발표를 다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유효 기간이 물론 다 지났지만 자기가 행정명령을 내린 이후에 아마 제가 볼 땐 40일인가 60일로 알고 있어요. 그 시효가 이제는 일주일, 2주일 남았습니다. 한 2주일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말은 무엇입니까? 이거는 폭탄적인 선언이죠. 근데 그 이야기를 언제 했습니까? 그 폭탄적인 발표, X-file, RFK, 존 FK, 그다음에 마틴 루터 킹 피살 사건. 근데 X-file에 자기를 fully 공개했던 만기 일이 지나기 직전에 이제는 Department of Justice 법무부로 와서 팸 반디하고 이제는 얘기하면서 이것을 지금 현재 자기가 또한 자기를 포함 미국이 얼마나 그 언론의 그 자유에 침입을 받았는지를 적나라하게 풀어놨습니다. 특별히 그 바이든 죽음의 랩탑을 러시아에서 온 것이라고 가짜로 얘기한 51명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다시 있어서는 안 된다. 이거는 자기의 엄청난 정보력과 미국에 있는 정치적 힘을 이용한 반대파에 대한 압박이다. 그리고 이들이 누구냐? 이들은 미국을 공산주의화 하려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표현이 조금 바뀌었죠. 한동안 이들을 무엇이라고 불렀습니까? Deep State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공산주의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공산주의는 사실은 제가 지속해서 말씀드렸지만 누가 만들어냈죠? 독일이 만들어냈죠. 그리고 무엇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까? 진화론, 유물론에 의해서 인간은 짐승이다. 다 죽여도 돼.
그리고 이제 관리하는 방법은 식량만 컨트롤하면 돼. 다 뺏어. 뺏고 나서 골고루 싸움안 하게 논하죠. 이게 공산주의지 아닙니까? 그러니까 공산주의를 싸우는 것은 무엇으로 싸워야 됩니까? 자유 경쟁으로 싸워야 돼요. <laughs> 공산주의는 자유 경쟁이 없어요. 열심히 일하거나 안 하거나 똑같이 그냥 짐승이 주는 대로 짐승처럼 국가를 받아먹어. 이게 이제 공산주의죠. 그래서 그들이 미국을 공산주의화 시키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카톨릭 교회 가는 사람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FBI에 의해서 국내 테러리스트로 됐죠. 그 다음에 이제 woke movement를 반대하는 학부모들의 국내 테러리스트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는 가택이 뭐야 침입이라고 그러나요? 이제 군인 그러니까는 그 FBI가 들어왔죠. 무조건 그 가택을 무조건 그 뭐야 intrusion 한 거. 이런 그 엄청난 비리와 법의 오용에 대해서 그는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미국의 공산주의화를 막기 위해서 이제는 새로운 Department of Justice 법무부의 쇄신이 있어야 되는데 그 일을 아마 우리 새로운 법무부 장관 반디 여자분이죠. 하고 이제는 우리 캐시 파텔, 그다음에 반지노 FBI 국장들이 아주 잘 하리로 믿는다고 이제는 격려 겸 이제는 그 재확인 다짐을 했죠. 그래서 지금 지난 4년간 혹은 2016년 트럼프가 당선돼서부터 지금 약 10년 동안 있었던 트럼프 개인 공격에 대한 반격. 그 반격은 프레임워크가 무엇입니까? 미국 사람들이 정치적인 반대자에 의해서 엄청난 협박을 받았다. Pressure를 받았다. 그리고 많은 뉴스를 가짜로 만들어냈다. 뭐 이건 대단한 선포예요. 이건 누구에 대한 전쟁이냐? CIA, FBI, 전 법무부 다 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플러스 누굽니까? 현재 미국에 있는 미디어. 그리고 그들과 일한 누구예요? 전부 한국말로 하면 뿌락지죠. 돈 받고 뒤에서 일하던 사람들. 예를 들어서 51명의 그 비밀 요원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야, 그거 러시아 거야. 그래서 분명히 이게 바이든 아들의 침실에서 나온 랩탑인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랩탑이 러시아 거더라고 거짓말을 했다. 이것은 분명히 조사가 필요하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약간 오래된 이야기죠. 벌써 20년이니까 지금 5년 됐죠. 근데 왜 지금일까? <laughs> 지금이 바로 언제입니까, 여러분? 존 FK, RFK, 그 다음에 킹 목사님의 엑스파일을 밝히는 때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이게 다 연결이 됐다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지금 대부분 존 FK, RFK를 누가 사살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까? RFK 주니어께서 이건 FBI, CIA이다.
그러면 이제 CIA가 이렇게 됐는데 FBI, CIA가 이렇게 국민들을 계속해서 감시했다. 나도 감시당했다. 그리고 미디어랑 짝짝꿍 쳐서 내가 이렇게 엄청나게 고난을 겪었다. 이것이 다시 안 일어나게 하는 일은 뭐냐? 합법적으로 그들을 이제는 이제 고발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합법적으로 고발하는 기관이 누가 됩니까? 팸 반디가 됩니다. 뭡니까? 법무부. 그래서 엄청난 폭풍이 이제는 미 법무부, 그다음 변호사계, 그다음에 특별히 누굽니까? 언론계에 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그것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들이 지난 대선 때 어떻게 했습니까? 트럼프를 막대하게 찍어줘서 지금 미국에 4천 몇백 개의 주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부분의 주가 트럼프가 이겼습니다. 트럼프가 진 곳은 어디냐? <laughs> 해안선에 있는 주들이에요. 돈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는 돈 많은 사람들이 이 deeps를 지배하고 있든지 혹은 deeps가 돈을 많이 줘서 그 사람들이 컨트롤 당해서 부자가 됐든지 뭐 둘 중에 하나겠죠. 이건 제 추측입니다만은 이러한 엄청난 사건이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미국이 아주 엄청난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3월 15일인데 트럼프가 이제는 1월 20일 날 취임을 했죠. 그래서 불과 이제 2개월이 안 지났습니다. 그렇죠? 2월 20, 3월 20, 이제는 3월 20 직전인데 이제 한 달 반간에 45일간에 DOGE, the Department of the Government Efficiency, DOGE의 엄청난 audit가 있었죠. 그래서 뭐가 발견됐습니까? Oh my God. 미국 사람 돈 다 끌어다가 외국에 가서 프로파간다 하고 성을 바꾸는 거 가리키고 성을 바꾸는 거를 갖다 프로파간다를 만들고 그다음에 저기 우크라이나 가서 저기 돈을 갖다 지원해 갖고 세계 그들의 미디어 90%를 다 총괄하고 이런 게 다 밝혀졌죠. 엄청난 일입니다. Social Security는요, 이제는 죽은 사람이 뭐 26 million인가 하여튼 굉장히 많습니다. 계속해서 죽으신 분들이 돈을 받아왔다고 합니다. Social Security서부터 medical 사기가 엄청났다고 지금 현재 보고되고 있죠. 그래서 이들이 지금 예를 들어서 USAID 같은 경우에는 반을 이제 해고한다고 합니다. 또 IRS에도 엄청난 해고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전초전에 불과해요. 트럼프가 Department of Justice 법무부 장관을 만나서 법무부 장관 사무실에서 이것을 발표했다는 겁니까? 이제는요, 철 장갑을 꼈다는 얘기죠. 철 장갑으로 공격하겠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이제는 합법적으로 공격을 하겠다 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이제는 지금 우크라이나에 이제는 그 전쟁이 끝나야 된다.
그래서 지금 푸틴이 지금 커스크에서, 커스크가 이제 러시아 안에 있죠. 거기에 누가 지금 젤렌스키가 갑자기 너무 급해갖고 드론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어떻게 됐어요? 그 푸틴이 군복을 입고 나와서 완전히 전쟁 무드에 들어갔어요. 한쪽에서는 지금 30일 잠정적으로 peace treaty, 그게 뭡니까? Truce, 종전, 종전이 아니라 총 쏘는 거 그만두는 거, 잠정적으로 30일 동안 휴전에 들어가자. Truce of 30 days를 이제 사인하겠다고 동의를 했는데 푸틴은 군복을 입고 잘 모르겠다. Let me think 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그러면 푸틴은 이제는 강점이 몇 개가 있죠. 예, 그 다음에 젤렌스키도 강점이 몇 개가 있고 약점이 몇 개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과 이제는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젤렌스키는 우리 푸틴이 말한 대로요. 어떠한 장점을 갖고 있습니까? 그들은 프록시 전쟁 꼈어요. <laughs> 자기가 원하기도 전에 이미 프록시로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돈을 미국에서 350 billion을 대줬어요. 공짜로. 그다음에 유럽에서는 100 billion을 대줬어요. 그 말고 또 더 대준 게 많답니다. 그래서 500 billion dollar, half trillion 달러가 갔어요. 근데도 지금 전쟁이 지고 있습니다. 저는 그들가 전쟁이 지는 것을 지금 2년 동안 커버를 했습니다. 2022년 2월이니까 3, 4. 지금이니까 3년째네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러시아가 지고 있다고 보고했죠. 저는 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계속 이기고 이겼습니다. 지금 완전히 이겼죠. 이제는 마무리만 하면 되는데, 젤렌스키는 그 뭐 때문에 배짱을 부리냐. 이건 자기가 시작한 전쟁이 아니거든요. 이 2014년에 마이단 혁명 때 시작됐죠. 마이단 혁명 때 많은 사람 죽었어요. 거기 누가 involve 됐죠? 미국이 involve 됐습니다. 영국이 involve 됐어요. 독일이 <laughs> involve 됐어요. 그래서 야누코비치라는 그 대선에 의해서 당선된 대통령이 폐위되고 선거를 다시 했는데 그때 누가 나왔어요? 젤렌스키가 나왔습니다. 젤렌스키는 내가 평화를 이루어내겠다 하고 대통령이 됐지만 금방 어디에 끼어들었어요? 준비된 전쟁에 끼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준비된 전쟁이 어떻게 일어나냐? 사실은 러시아의 침입으로 일어났죠. 이게 러시아의 최고의 약점이죠. 근데 러시아는 어떻게 되냐? 계속 나토가 포위해 왔다. 그래서 나토가 예를 들어서 어떤 아이가 있어요. 여기 또 다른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자꾸 얘를 긁어. <laughs> 계속 긁어. 너무 화가 나서 펀치를 쳤어. <laughs> 그러니까 푸틴이 하는 얘기 뭐냐면 왜 자꾸 너희가 말한 계약을 여기고 자꾸 가까이 오니? 왜 모스크바 사정거리 안으로 들어와? 이제는 700km에서 400km 사정거리까지 들어왔잖아. 그래서 제발 중립 그를 지켜줘, 완충지대를 지켜줘 하는 게 이제 그의 요구죠. 그래서 이것을 지금 현재 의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푸틴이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처음에 이것을 내가 평화 조약을 하고 싶어도 문제는 뭐냐? 근본적인 문제는 나토가 계속해서 자기를 쫓아온다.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를 풀어달라. 근데 두 번째는 이것은 뿌락지 전쟁 아니야. 미국 너희가 돈 줬잖아. 유럽 너희가 돈 줬잖아. 근본 문제를 해결해달라. 그리고 너희가 만들어놓은 허수아비 대통령을 제거하고 뭐예요? 새로운 선거를 만들어내는 세 개가 이제 근본적인 요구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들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번에 말씀드렸듯이 우크라이나를 중심으로 러시아를 선호하는 나라들이 있죠. 그래서 지금 벨라루스가 있고, 벨라루스는 항상 러시아 편입니다. 밑에는 뭐가 있어요? 루마니아가 있어요. 루마니아도 러시아 편이에요. 근데 루마니아에서 선거가 11월 달에 있었습니다. 거기에 러시아 편 대통령이 누구냐면 게르누베 스쿠. 이 영어로 말하면 좀 한데 그 나라 말로는 게르누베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제르누베라고 그러는데 게르누베 스쿠가 이제 압도적으로 승리가 예상되니까 선거를 그냥 무효화 시켜버렸어요. 캔슬 없애버렸습니다. 그리고 내년 5월에 다시 선거를 하는데 이것을 프랑스의 보수 르펜이 나와서 이야 이거 봐. 유럽은 이게 침략자다. 왜 너희는 남의 나라가 정치에 가서 참여하냐. 그래도 르펜이 밝혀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뭡니까? 유럽은, 서구 유럽은 어디에 관여했어요? 우크라이나 관여, 선거 관여. 그 다음에 또 뭐냐면 루마니아도 관여. 뭐 한두 개가 아니죠, 여러분. 예, 이건 누가 밝혔습니까? RFK가 밝혔죠. 전 세계를 곳곳이 쑤시고 다니면서 선거에 개입한 서구 세력을 밝힌 바 있습니다. MIMISONG은 그러면 서구 편이 아니냐? 저는 자유 서구 트럼프 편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이 일어나면서 유럽의 공동체 EU가 이제는 엄청나게 반 sovereignty, 각자 개인의 나라를 존중하지 않는 그런 globalist로 가고 있다는 것을 트럼프가 밝히고, 트럼프는 또 sanction, 아니 sanction이 아니라 그 tariff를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에게는 우방이라는 명목으로 자기를 너무나 미국을 이용한 나라가 있다. 그 중에 대표가 누구예요? EU다. 그래서 엄청난 tariff, 그리고 영연방에 대한 엄청난 tariff를 시작했어요. 거기에 누구죠? 당연히 캐나다. 당연히 영연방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미국에 들어오는 deep state의 근본적인 아이디어는 누가 갖고 있느냐? 이건 영국이 갖고 있어요.
서구 유럽의 마지막 제국이었던 미국으로 그 파워가 넘겨가기 전에, 1945년에 넘겨가기 전에 그 영국이 뒤에서 자기의 파워를 다시 결집해 보기 위해서 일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으며 우리는 그들을 일명 deep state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얼만큼 깊숙이 미국에 들어왔는지는 지금 트럼프의 전쟁의 선포에서 알 수가 있죠. 트럼프는요, 이번에 누가 왔습니까? 매크론이 왔어요. 완전히 <laughs> 찬밥. 영국 수상 왔어요. 찬밥. 그 다음에요, 얼슬라 유럽 대통령 전화 안 받아요. <laughs> 너희들은 침략자야. 너희들은 공산주의야. 그것도 누가 먼저 선포했습니까? 밴스가 1월 23일인가 유럽에 가서 뮌헨 회담에서 선포했죠. 뮌헨 그 안보 회의에서 너희들의 적은 누구냐? 바로 유럽 연합 공동체. 영국 따로, 불란서 따로, 독일 따로는 다 자기가 원하는 자기 나라의 best interest, sovereignty를 위해서 일하고 있지만은 이걸 포기했기 때문에 EU라는 단체를 통해서 이게 공동 단체, 즉 누구의 이익이냐? 이건 유럽 사람의 이익이 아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이제는 점점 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제는 tariff를 통해서 유럽에 대한 공격, 그리고 그것이 외부에 대한 공격이죠. 그리고 외부로는 외교 정책으로는 푸틴과 굉장히 friendly한 관계를 맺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laughs> 여태껏 들어왔던 소식하고 너무 달라서 놀라시겠지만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내로서는 그동안 미국을 조종해야 하던 법무부를 중심으로 한 비리를 깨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다음 주에는 좀 더 좋은 소식, 좀 더 발전된 법무부의 상황을 가지고 여러분을 뵈리라 믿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